자, 이번엔 라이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면에 이렇게 두 개의 라이트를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은 shaded mode이기 때문에 전혀 보이진 않지만 이천십이 버전부터 포함된 Nitrous viewport 가속 기능을 이용한 방식 중에 Realistic이라는 모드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Realistic 모드는 여러분들의 하드웨어가 가진 씨피유와 지피유 사양을 모두 이용해서 실시간 렌더링을 걸어주는 기능인데요. 만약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툴을 옮기거나 그러면 그림자 방향이 전부 실시간으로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 progressive하게 렌더링이 전부 진행이 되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렇게 점을 많이 볼 수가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저런 부분들이 깨끗하게 정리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여기에 라이트를 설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Standard에 Mental Ray Area Omni Light를 auto grid를 켜놓고 여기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만들어진 라이트를 앞으로 좀 꺼내고요. 옵션을 좀 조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색상을 파란색 계열로 만들어주고 multiply 값을 이용해서 강도를 좀 높게 설정하고요. 그 다음 감쇄 값을 inverse square를 이용해서 굉장히 많이 감쇄가 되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스타트 값을 조금 더 줄여서 이 정도로 배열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명에서 멀어지며 그림자가 좀 더 어, 흩어지는 area light 효과를 나타내기 위해서 radius 값을 약간 더 증가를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증가시켜주면 가까운 부분은 또렷하고 멀리 갈수록 좀 더 흐려지는 효과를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완성된 것들을 게임 엔진으로 넘기게 되면 게임 엔진 내에서는 어, 그림자를 생성하기 위해서 라이트를 무한 생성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 부하를 줄여주기 위해서 texture baking을 이용해서 라이트 효과를 텍스처에 어, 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저는 여기에서 렌더링에 Render to Texture를 이용할 건데요. 현재 선택된 object를 Automatic Unwrap 기능을 이용해서 Complete Map으로 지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Diffuse Color에 지정을 할 거고 오일이 사이즈로, 그래서 Create New Baked라는 새로운 재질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렌더링을 걸어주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texture baking이 그림자를 포함해서 진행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텍스처 베이킹이 끝났고요. 다시 그림자가 적용이 됐는지 shade mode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이제는 이 조명의 효과가 화면 내에서 전혀 어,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어, 전혀 조명 움직여도 어, 전혀 업데이트가 되지 않지만 뒷부분에는 텍스처가 그림자를 포함해서 전부 베이킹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그림자 효과를 그대로 여러분들이 shaded mode에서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럼 전체 object를 texture baking을 전부 다 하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핀셋들도 전부 그림자가 어, 투영이 된 상태로 완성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된 것을 캐릭터를 포함해서 게임 엔진으로 한번 넘겨서 어떻게 게임 엔진 내에서는 어떻게 보여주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xport Selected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데이터를, 레벨 데이터를 넘겨주도록 하겠습니다. 넘겨줄 때는 애니메이션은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제가 꺼줄 거고요. 그리고 Embed Media는 텍스처까지 같이 가지고 들어가기 때문에 Embed Media로 만들어 줄 수가 있고, 그 다음 유닛은 어, 여기에서는 미터로 되어 있는데 저는 센티미터로 해서 옮겨줄 거고요. 예, 이 상태로 해서 오케이 해서 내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Unity 쓰리디를 열어놓고 여기에 방금 전에 내보내진 레벨 에프비엑스 파일을 프로젝트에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러들여진 레벨을 이렇게 보고요. 백팔십 도 정도 회전을 시켜서 배치를 해보겠습니다. 카메라를 조금 더 앞으로 이동하고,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는데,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Unity 쓰리디 내에서도 맥스에서 export한 그런 모든 텍스처와 똑같은 느낌의 화면을 여러분들이 구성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